안녕하세요. 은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동안 미루고 있던, 시간이 없어서 미루고 있던 분갈이를 좀 해줄 건데요. 다육이들이 많이 자랐습니다. 이제 화분이 작아 보여요. 요런 아이들이 지금 많이 보이거든요. 네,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이렇게 다육이가 그동안 많이 컸잖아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, 예, 다 오늘은 뽑아서 조금 커다란 화분으로 옮겨줄까 합니다. 이것도 화분이 너무 작지요. 요렇게 작은 화분에서 아마 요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뽑아보면 그 화분 안에 뿌리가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뿌리가 뻗어나가지를 못하니까 다육이가 자라는데 문제가 되겠죠. 아주 뿌리로 엉켜 있죠. 요런 아이들 오늘 다 골라서 조금 커다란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한참 자라는 아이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분갈이를 해주면 좋은데요. 오늘 저는 좀 큰 화분에 심어서 분갈이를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해주게 하려고 하는데요. 네, 이렇게 분갈이를 다 해줬습니다. 보시면 그 위에서 이렇게 봐보시면 아주 여유가 많이 있죠. 이렇게 넓은 데다 분갈이 해줬으니까 한 이, 이제는 이 화분에서는 한 일 년 정도 커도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제가 돌화분 만든 화분인데요. 요게 이제 에그린원 삼 두짜리라 아주 커다랗게 여유 있게 분갈이를 좀 해줬고요. 예, 요 아이들이 오늘 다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에요. 콜로라타도 쌍두, 예, 아주 화분이 여유가 있죠. 이렇게 커다란 화분에다 심어줬으니까 여기서 이제 커다랗게, 예, 잘 자라게 되겠지요. 이렇게 여유 있게 분갈이 화분을 선택을 해줬으니까 한 일 년 정도는 여기서 키워도 될 것 같아요. 요 스파이시 요것도, 예, 이번에 들인 아이인데요. 조금 큰 분에, 지금 보기에는 좀 크다 싶지만 이렇게 커다란 분에 다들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네, 요 엘리카도 쌍두라 아주 작은 화분에 있던 아이라 아주 커다란 화분으로 옮겨줬고요. 멕시칸 자이언츠, 네, 요것도 작은 화분에서 이제 이렇게 다들 큰 분으로 옮겨서 분갈이를 다 완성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육 개월에 한 번, 아니면 이렇게 커다란 화분으로 옮겨줬을 때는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분갈이를 해줘야 다육이들이 자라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금방 또 겨울 되잖아요. 그래서 겨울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 뿌리가 또 활착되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가능하면 여러분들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 아이들이 있으면 지금 미리 서둘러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은다육이었습니다.